5번마 환상의 나라, 기수 CC1. 8번마 나올패스, 기수 문세영.
서울경마공원 마감 5분 전입니다. 1회 구매 상한선 10만 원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상의 나라와 바깥쪽 2위 지키고 있는 8번 나올패스, 그리고 외곽에서 동반 추입하기 시작하는 두 마리입니다. 7번 스티플과 함께 안쪽에서는 2번 아파트가 3, 4위, 선두 5번 환상의 나라, 바깥쪽에서 선두 뺏어내는 8번 나올패스입니다. 안쪽 2위로 쳐진 5번 환상의 나라, 그 뒤를 따르면서 8번 나올패스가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거리차는 점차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남은 거리는 50m, 8번 나올패스가 거리차 5마신차까지 벌립니다. 8번 나올패스 선두, 5번 환상의 나라.
7번마 썬더파이터, 기수 정우주. 10번마 에어포스원, 기수 김태훈.
1회 구매 상한선 10만 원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어포스원과 바깥쪽 7번 썬더파이터 두 마리의 거리차는 1마신차 안쪽에서 힘을 내는 10번 에어포스원입니다. 바깥쪽 2위는 7번 썬더파이터, 안쪽 3위는 크리스톨피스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 10번 에어포스원이 거리차를 점차 벌리면서 직전 경주의 아쉬움을 만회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10번 에어포스원 이미 크게 앞선 채로 단독 선두 앞서 있고 바깥쪽에 있는 7번 썬더파이터와 안쪽 3번 크리스톨피스 두 마리가 2, 3위 선두 지킵니다. 10번 에어포스원, 2, 3위에는 7번 썬더파이터와
1번마 제너럴 파워 기수 김철호. 8번마 관악산 원더풀 기수 빅투아르.
원더풀도 걸음을 내면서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선두가 바뀌었습니다. 8번 관악산 원더풀이 선두로 부상하면서 조금씩 격차를 벌려가기 시작합니다. 8번 관악산 원더풀 선두에 안쪽 2위 지켜내고 있는 7번 이클립스 탱고, 그 안쪽으로는 1번 제너럴 파워와 바깥쪽 3번 음파 스위트가 주입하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관악산 원더풀이 쭉쭉 걸음을 늘려가면서 격차 크게 벌어졌고 2위는 1번 제너럴 파워가 안쪽 치고 나면서 7번 이클립스 탱고를 제쳤습니다. 8번 관악산 원더풀과
2번마 에클레어 기수 김효정. 8번마 스터닝 플래터 기수 장추열.
1회 구매 상한선 10만 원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1번 남산미남을 위협하는 2번 에클레어, 안쪽 공략하는 5번 3명 스트롱까지 선두그룹 혼전 속에서 1번 남산미남을 조금씩 넘어서기 시작하는 바깥쪽 2번 에클레어, 2번 에클레어와 김효정 기수, 안쪽 1번 남산미남과 김태훈 기수 두 마리의 팽팽한 선두 접전 계속되고 있습니다. 3위권 다툼 혼전 속에서 바깥쪽 3번 서부스카이와 8번 스터닝 플래터가 정말 뒷심을 발휘하면서 2위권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 2번 에클레어를 위협하는 바깥쪽 8번 스터닝 플래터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6번마 유니버설 기수 임다빈.
서울경마공원 마감.
8번마 로열플러스 기수 해리카심.
직선주로 8번 로열 플러스가 아직까지 3마 신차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8번 로열 플러스와 해리카심 기수, 이때 격차를 좁혀내는 바깥쪽 6번 유니버설과 10번 매니윈 두 마리가 뒷심을 발휘하면서 8번 로열 플러스를 위협합니다만 8번 로열 플러스 아직까지 2마 신차 지켜내고 있습니다. 2위까지 올라선 6번 유니버설 격차 좁혀낼 수 있을 것인지 6번 유니버설과 임다빈 기수, 그러나 8번 로열 플러스와 해리카심 기수가 아직까지 버텨내고 있습니다. 8번 로열 플러스와 6번 유니버설 그대로.
6번 마 스타트렉 기수 푸르칸. 9번 마 런와일드 기수 장추열.
바깥쪽 2, 3위는 10번 스파르탄과 9번 런와일드, 안쪽에서 힘을 내는 두 마리의 말들도 돋보입니다. 2번 천구책과 1번 내길의 여정, 안쪽 6번 스타트렉, 바깥쪽에서 2위까지 진출하는 9번 런와일드, 안쪽 6번 스타트렉과의 거리차를 조금씩 좁혀나는 가운데 아직까지는 여유 있는 6번 스타트렉입니다. 바깥쪽 단독 2위의 9번 런와일드, 안쪽 6번 스타트렉, 안쪽에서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마지막까지 추진하는 6번 스타트렉이 선두를 지켰습니다.
1번마 미스 콩코드 기수 김태훈.
6번마 스마트별, 기수 최범현.
시작하면서 앞선 말들과의 거리차를 좁힐 수 있을지, 안쪽에 있는 2번 픽처와 바깥쪽에 11번 스터니킨 두 마리의 팽팽한 접전이 계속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추입하는 말들입니다. 6번 스마트별과 함께 안쪽 1번 미스콩코드, 여기에 5번 와일드위즈, 여기에 3번 박차라까지 네 마리가 한데 뭉쳐 있습니다. 안쪽 2번 픽처와 11번 스터니킨은 걸음이 무뎌지기 시작했고 외곽에 있는 말들이 걸음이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6번 스마트발이 선두 뺏어냈고 안쪽 1번 미스콩코드 그 뒤를 따르는 두 마리, 6번 1번 두 마리가 앞섰고 3, 4위 접전.
9번마 펠로엘토, 기수 송재철. 10번마 달맞이, 기수 김성현.
아직까지 1마신차 우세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안쪽 1번 슈어니스와 바깥쪽 10번 달맞이 두 마리가 추격합니다만 9번 펠로엘토 선두 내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9번 펠로엘토와 송재철 기수 계속해서 선두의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 9번 펠로엘토와 10번 달맞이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고 1번 슈어니스를 위협하는 바깥쪽 4번 미스터 스톰과 2번 안양기쁨입니다. 두 마리가 3위권 접전 속에 9번 펠로엘토를 추격하는 10번 달맞이, 그러나 지켜내는 9번 펠로엘토입니다. 9번, 10번, 4번.
7번마 매글데이, 기수 김정준. 8번마 하이그랜드, 기수 송재철. 단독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때 추입을 시작하는 바깥쪽의 은파사랑과 유승환 기수, 안쪽 태평 히어로를 서서히 넘어설 듯 은파사랑입니다. 은파사랑과 유승환 기수 안쪽의 태평 히어로를 넘어서면서 바깥쪽에서 하이그랜드와 함께 7번 매글데이도 도약하면서 추입마들이 대거 직선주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매글데이와 김정준 기수 바깥쪽에서 한가운데 하이그랜드와 송재철 기수 두 마리의 선두 접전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8번, 7번 두 마리의 접전 속에 매글데이.